다 양말 벗었어? 잠시만요.
내가 양말 벗으면
형, 초반에 좀 천천히 해주세요.
오케이. 뭐 아직 안 했어. <laughs> 아직 안 했어.
아직 안 했.
태형이 진짜 빠르다. 나가는 속도가 장난 아닌데?
무궁화!
<laughs> 지금 가면 되잖아. 꽃이 피었습니다 해야지.
너, 너, 너 들어가, 임마.
꽃이 피었습니다 해야지 멈추는 거 아니에요? 에? 아, 룰을 잊지 않았네요.
그래, 지민이가 귀여우니까 봐준다.
난 못 봐주겠는데.
<laughs> 좀 봐줘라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무화과꽃이 피었습니다. 왜?
<laughs>
무화과꽃이 피었습니다. 지민이 일로 와. 왜 우유나 움직여?
아, 너무 웃기잖아요.
무화과꽃이 피었습니다.
근데 이거 잡고 가면 나도 튈 수 있는 거 아이가?
넌 안 돼. 넌 내 손 잡고 있어야 돼. 이야! 이야! 무화과꽃이 피었습니다.
아, 고관절 아파.
아니, 왜 들이대, 그러니까.
너, 너, 너 와.